자살은 용서받을 수 없는 죄입니까? 아, 이 질문 참 어려운 질문이죠. 아, 사실 생명은 하나님께 속한 겁니다. 그래서 자신과 타인의 생명을 함부로 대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거죠. 생명을 함부로 대하는 것은 분명한 죄입니다. 어, 그래서일까요? 우리는 자살을 용서받지 못할 죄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어, 물론 저도 개인적으로 자살은 반드시 막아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생명을 인위적으로 죽음에 이르게 하는 선택은 어떠한 이유에서도 권장될 수 없고 또 미화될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어, 무작정 어, 자살은 죄다, 심지어 자살은 지옥이다, 이런 등식을 세우는 것은 좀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스스로 죽음을 선택했다고 해서 그것을 단순히 생명을 함부로 대했다고 모든 것을 획일화할 수는 없는 겁니다. 예를 들면 국가적 또는 사회적, 종교적 대의를 위해서 희생을 감수한 사람들을 생각해 보면 우리는 그들의 죽음 앞에서 그들이 함부로 자신의 생명을 취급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그런 스스로의 죽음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던 그분들의 정신의 숭고함을 느끼죠. 그렇다고 해서 그들의 자발적인 죽음을 미화하지는 않습니다. 대신에 다시는 그런 일이 있지 않기를 바라며 추모할 뿐이죠. 어, 앞에서 드린 말씀처럼 어떤 경우에도 자발적인 죽음은 미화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왜 사람들은 자살을 생각하게 되는 걸까요? 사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가장 기본적인 욕구는 살고자 하는 욕구입니다. 뭐 식욕, 수면욕, 성욕, 배설욕, 잘 생각해 보시면 기본적인 의식주가 공급되지 않는 상태에서도 우리가 느끼는 갈증은 결국은 살고 싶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자살이라는 것은 이러한 살고 싶다라는 가장 기본적인 욕구를 누르고 반대로 죽고 싶다는 욕망을 갖는다는 거죠.
왜 사람들은 살고 싶다는 욕구가 아닌 죽고 싶다는 욕구를 갖게 되는 걸까요? 그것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실존적으로 당하는 고통을 당하는 것보다 아직 당해보지 않은 죽음이라고 하는 두렵지만 막연한 고통을 당하는 것이 더 낫다고 생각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살기 힘들다 보니 죽으면 모든 게 편하지 않을까 생각한다는 겁니다. 저는 어, 자살의 문제에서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될 것이 바로 죽는 것이 더 낫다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여러 문제가 있을 겁니다. 어, 육체적인 질병이나 또 정신적인 질환, 또 관계의 문제 등 개인적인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가난의 문제 같은 경제적 문제, 나아가서 국가와 사회 전체적인 구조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단순히 자살은 죄나 또는 지옥이라고 말하기에 앞서서 반드시 숙고해야 될 것이 있다면 그러한 문제를 돌보고 해결하기 위한 우리의 관심과 노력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살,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누군가를 정죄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그런 일이 없도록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랑하는 세상을 만들어 가도록 힘쓰는 우리가 되는 것이 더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